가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포켓몬 퀘스트. 네, 지금 어느 정도 인기가 지금 치솟아 있는 모바일 게임 중 하나인 포켓몬 퀘스트를 해볼 거고요. 지금 동료로 만들고 싶은 포켓몬 하나를 터치해서 골라보라고 합니다. 현재 EV, 파이리, 이상해씨, 그 다음에 꼬부기, 피카츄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자몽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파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뻐요. 네, 예, 파이리를 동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 탐험한다. 아, 탐험 중인 포켓몬. 포켓몬은 상대가 있는 곳으로 자동으로 이동하여 공격합니다. 야생 포켓몬이다. 오, 꼬렛이다. 꼬렛! 뭐야, 공격하는 거야? 하하! 와, 뭐 희한하게 공격하네. 오, 나이스! 오케이, 웨이브 클리어. 야생 포켓몬, 오, 99네요, 99. 회오리 불꽃! 오, 회오리 불꽃! 기술. 네, 기본 공격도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밑에 이제 기술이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고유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오토를 눌러놓게 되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사냥하는 기능도 있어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인데 이거? 웨이브 클리어. 총 웨이브는 4탄까지 있나봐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체크 표시가, 얘는 보스인가? 오, 매우 강해 보이는 포켓몬이 나타났다. 오케이, 이거 내가 오토로 할 수 없지. 회오리 불꽃! 회오리 불꽃! 태워버리기, 태워버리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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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할퀴기 하면 할퀴기! 나이스! 할퀴기 개쎄. 좋아요. 뭐야, 뭐 얻었다. 스테이지 클리어. 피스톤이란 포켓몬을 강하게 만드는 귀중한 장비 아이템입니다. 아, 강화하는 거구나. 파이리를 누른 다음에 아까 전에 받았던 이제 피스톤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 에뮬릿이란 네모 루루섬의 포켓몬이 지니고 있는 신비한 부적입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이제 강화가 되나봐요. 가운데 딱 놓게 되면 변함없는 돌을 사용해서 포켓몬을 진화하지 않게끔 만들 수도 있다는데 이상한 소리 하네요. 리자몽 만들어야 되는데. 네, 섬을 한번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루루섬. 던전 아이템으로 섬에 탐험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섬 탐험을 진행해서 섬에 잠들어 있는 보물을 찾아내는 게 게임의 목적이래요. 오, 출발의 초원. 가자! 야, 오토로 해! <clears throat> 야, 근데 파이리가 이렇게 다중으로 싸워서 다 이길 만큼 강한가? 가까이 오면 할켜버려! 그렇지, 회오리 불꽃! 태워버리고. 이제 마지막 탄이다. 얘가 이제 마지막이면 이제 보스인가? 아니구나. 보스가 나오는 게 아니구나.
뭐야? 아니네, 또 있네? 꼬레트 잡아주고, 꼬렛 그냥 태워버려! 그렇지! 태워, 태워, 태워! 그렇지, 할퀴고. 오! 오, 나옹 나타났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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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가자! 오케이, 할퀴기! 개세고요. 내가 이번에 내가 상대해주겠다. 아, 아직 할퀴기 두 방이면 잡을 것 같아요. 할퀴기 뭐야, 막은 건가? 회오리 불꽃! 불의 맛을 봐라! 나이스! 회오리 불꽃! 나옹이 까불고 있어. 물음표에 적힌 뭐 하나의 돌을 얻었는데? 이게 뭘까요? 아, 요리를 만들면 다양한 포켓몬이 모여든대요. 아, 그래? 그럼 베이스캠프 가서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맞아, 이 게임에 요리를 하면 맞아 포켓몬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다가 아, 그 요리를 좋아하는 포켓몬이 베이스캠프로 찾아온대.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하라는 대로 요리 시작! Yes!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아, 그러니까 탐험 두 번을 하고 오면 요리가 완성이 되고, 그 FS 기프트권을 사용하게 되면 요리가 바로 완성이 되나 봅니다. 오케이, 완성! 열어보죠. 오, 카레같이 나왔는데? 네모 루루 스프. 오케이. 누가 모여들까요, 과연? 아! 꼬렛하고 구구인데요? 아, 꼬렛이 동료. 아, 이러면 그냥 바로 얻어지는 거야? 아, 이거 바로 얻어지는 거네. 내가 뭐 포켓몬 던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제 팀을 편성하게 됐을 때 이제 구구와 꼬렛을 이제 멤버로 넣을 수가 있네요. 이거 굉장히 재밌는데? 간단해가지고 게임이. 요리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세팅 한번 갈게요. 제 지금 평균 수치가 660인데요. 660인데 여기 650이래요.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750은 도전 못하겠는데? 탐험 스타트! 왠지 이 세 마리의 컨트롤이 힘들 것 같아서. 다구있죠, 다구있죠! 그치, 다구있죠! 뿔충이 나왔다, 뿔충이. <laughs> 귀여워. 와, 뭐야, 뿔충이가 세 마리나 나왔네? 이제 기충전하고, 그래, 할켜버리고, 바람 일으켜! 그치. 아, 지금 제가 알기로 이 포켓몬 퀘스트가 3만원만 현질하면은 정말 풍요롭게 즐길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질할 수도 있겠어요. 웨이브 클리어. 뭐야, 단대기다. <laughs> 야, 무슨 석상같이 생겼네. 뗀, 나 이 노래가 너무 좋아, 포켓몬스터 할 때. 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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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뗀. 단대기. 야, 단대기 그 버터플 못되게 그냥 빨리 죽여. 버터플 못되게 죽여버려.
와, 던데기 단단한 거 보소? 그지? 이렇게 막 다른 쪽으로 나가는 바람은 빗나간 건가? 오케이. 단데기까지 잡았습니다. 얘가 보스였나봐요. 오케이. <laughs> 클리어하니까 얘네가 나보고서 막 돈다, 애교 부린다. 귀여워. 굉장히 재밌네요. 제가 요즘에 포켓몬고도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그 그래픽이 이래가지고 아, 이거 과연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나름 재밌네. 네, 베이스캠프 가면 아마 돌 받았던 거를 파이리 눌러서, 일단 파이리가 제일 세니까 네, 이런 식으로 스톤을 넣어서, 아, 이렇게 하나밖에 못 넣는구나. 돌 넣어주고, 오! 강화시켜주니까 애들 스탯이 올랐어요. 예, 그래서 체력당 넣어주고 하니까 아, 670이었었는데 이게 이제 798로 상승했네요. 바로 그냥 하라는 거 하라 하는 그 배움의 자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퀘스트. 아, 우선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라는 소리구나. 오토로 갈게요. 얘들아, 이제 너네가 더 강력해. 여기 평균 수치보다. 와, 깨비참이다. 죽여 죽여 죽여. 회오리 바람 일으켜. 그제. 나이스. 깨비참 죽여. 그치. 깨비참 잡고. 오! 오! 식스테일이다. 오, 이 식스테일 맞죠? 귀여워. 오, 강력한 거 봐. 식스테일 안다는 거 봐. 오, 화염방사인가? 뭐야, 불대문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식스테일 화상 입었습니다. 나이스. 도토리 하나 얻었고. 이제 마지막 보스인가요? 오, 피존이다. 피존트인가? 아, 피존이네요. 이거 좀 힘들 수도 있겠어요. 뜬, 뜬, 뜬. 괜찮아. 너희가 다구치면 이길 수도 있어. 아, 근데 저기 구구가 좀 있구나. 이렇게 불 한번 일으키고. 얘들아, 부하부터 없애, 부하부터. 그치? 아, 이 꼬렛은 잘하면 죽겠는데? 그렇지! 와, 꼬렛 죽었다. 와, 이거 몬스터볼로 죽으니까 몬스터볼 떨어지는 거 봐. 귀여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파이리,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 진짜 못 깰 뻔했겠는데? 나이스! 피존을 잡았고, 피존 잡았고. 뭐야? 무슨 무지개 색깔 뭐 얻었는데? 일단 요리 완성됐으니까 요리 보러 가겠습니다. 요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네모루루 워터 카우다라는 게 나왔고요. 이제 물 포켓몬이 많이 좋아한다고 하니까 물 포켓몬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가사리인가요? 아쿠아스타는 아닐 것 같고. 아, 별가사리 귀여워. <laughs> 아, 별가사리 왔어. 나이스. 별가사리 강하잖아, 이거 봐봐. 여기다 별가사리 넣자. 별가사리도 강화해야겠지? 70. 얘 소켓이 없네?
그러면은 파이리하고 별가사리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자. 이거 좀 더 강한 거 끼워줘서. 99. 아, 깰 수 있을까 모르겠네, 보스를. 됐어. 오케이, 요리 한번 하고. 와, 이번에 4번 돌아야 된대. 보스 한번. 지금 내가 도전이 가능한가? 도전 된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설마 얼마 차이 안 납니다. 깰 수 있어요. 와, 동료를 불렀다. 와, 깨비참 개 많아졌어. 안돼. 야, 회오리 불꽃 한번 써라. 회오리 불꽃. 아니, 내가 써야겠다. 회오리 불꽃. 그치, 회오리 불꽃. 가자. 또 가볍게 화염 회오리 불꽃. 그리고 바람 한번 일으켜 주고요. 와, 야, 별가사리 죽겠다. 안돼. 아, 이제 보스인가? 와, 레트라다. 아, 괜찮아. 얘 부하만 없으면 돼. 아, 부하가 있네. 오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파이렌 할 수 있어. 파이렌, 넌 할 수 있어. 보스부터 잡아. 할키고 이렇게 바람 일으키고. 어, 뭐야? 별가사리! 별가사리가 갑자기 어디서 부활해서 나타났어. 아, 러스터캐논 빗나가고요. 좋아, 얘들아, 다구래 이길 수 있어. 너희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보스까지 잡아냅니다. 오, 황금 색깔 뭐 얻었는데? 오케이, 결속 스톤을 얻었어요. 기술 스톤이라고 하는 거네요. 이건 동료에 대한 up 효과, 확산력을 up시켜준다는데? 이거 뭐야? 오! 번영의 석상을 발견했대요. 레벨 5까지 포켓몬은 탐험으로 얻는 경험치가 늘어난대요. 다음 area까지 또 갈 수 있는 뭔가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다음은 어디죠? 와, 이거 1000이야? 와, 이건 1100이야? 와우. 오케이, 기프트권 사용해서 마지막 요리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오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네모루루 스프. 뭐가 나올까요? 어? 아라리다! 딱 보면 알지. 아라리가 나왔네요. 아라리. 오케이, 아라리가 동료가 됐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퀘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에피소드 1 area를 일단 다 깼고요. 다음에 이제 또 차근차근 다음 area까지 깨고 더 좋은 포켓몬도 얻어볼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이제 앞으로 일주일에서 한 번 정도 이제 반응이 좋으면 계속 포켓몬 퀘스트를 연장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녹화 때 올게요. 여러분들 바이바이.